이제 손익계산서를 만들고 충격을 먹었잖아요. 그럼 마이너스 400이네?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여기에 야장을 깔면 괜찮지 않을까. 내일 야장을 시작할 건데 사실 아직 준비가 많이 안 돼 있어가지고 테이블 샀고 의자 샀고
자, 그래서 우리 야장은 몇 개예요?
일단 3개를 샀지.
세 개를 깔 수 있는 컨디션인가 우리가?
아, 그럼 지금 조립해서 깔아봐.
힘들어.
<laughs> 짱비. 오케이. 제품은 이케아 제품이고요. 가격은 14만 원 정도 했어요. 테이블만.
일단 여기 하나, 여기 두 개.
네.
펴봐?
응. 오! 괜찮은데? 근데 문제는 여기 사람이 앉아있을 거란 말이지.
그치.
그럼 어떡해?
못하는 거지. 어때요? 민망하진 않을 것 같아요?
서울 사람들이 야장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테스트를 한번 해봐가지고 뭐 이걸 했는데 막 아무도 안 앉고 싶어하고 안 앉고 싶으면 그 말이 틀린 거고, 근데 이거 먼저 앉고 싶다 이러면 그러면 이제 뭐 그 말이 맞는 거고.
어? 봐봐, 불길해 지금. 고기가 이렇게 떨어졌잖아.
그럼 어떡해?
그걸 어떻게 해. 오늘은 좀 망하는 날인 거지. 저희가 메뉴 수정이랑 기본 안주 뭐 이런 거를 조금 손을 봤거든요. 솔직히 조금 두렵습니다.
그리고 길거리에 문화를 만들려고 했었던 게 우리의 원래 취지이기 때문에 그러한 문화를 한번 만드는 첫 시도가 야장.
제가 이번에 직접 만든 오이무침입니다.
오.
오이무침이랑 견과류나 과자 이렇게 해가 두 종류로 나갈 거예요. 저 야장 갈러 갑시다. 생각보다 예쁘네요. 이제 어쨌든 여기 문래동은 점점 야장을 다 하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해보고 기대해보겠습니다. 혹시 8번 치킨 건가요? 화장실 간 건가?
휴대폰 두고 갔어요.
그럼 기본 안주 나갈게요. 사실 좀 이렇게 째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미안해요. 저희가 이걸 안 해서 테이블 3개를 더 깔았고요. 아, 밖에 전경이 좀 예쁘더라고요.
왜 힘들지? 심지어 우리 5명이었잖아.
긴장을 했나봐. 긴장이 풀리니까 그냥 다리가 좀 안 움직여. 눈도 풀렸어.
메뉴판도 많이 바꿨는데 또 내가 포스기 등록을 안 해놔가지고 홀 알바님들이 다 노트에 적고 막 <laughs> 난리였어, 난리. 그래서 깔자마자 또 어떤 아저씨가 와가지고 뭐라 했다면서.
그래. 그것 때문에 긴장이 확 더 올라갔었어. 이 공사를 시작하기 전부터 실랑이를 몇 번이나 해왔었던 그분. 깐 몇 초 만에 왔지?
깔자마자 나왔어.
<laughs>
옆 가게들 다 까는데 왜 우리한테만 그러냐. 손님한테 뭐 개뭐라 하는 거야.
아까 나
한 야장만을 위해서 한 돈 100만 썼지.
엄청난 선택을 했다.
3개월 이내에 우리 투자한 야장 금액을 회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오래오래 쓸 거니까 예쁜 거 샀는데 3개월 무슨 하루 만에 접어야 되게 생겼어.
그럴 거라고 예상 못했어. 근데? 지금 반응 오는 거 아니야?
여기가 그냥 잊힐리야밖에 안 보여.
예뻐!
예뻐.
저기였어. 뭐 내일 깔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민원 때문에.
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우리도 할 수 있는 것들은 해보는 걸로 해서 한번 방법을 찾아보자고. 차량이 얼마나 지나가는지와 고객들과의 간격은 어떻게 되는지, 안전상의 문제, 우리의 동선이 어려운지, 호출 문제, 주방은 감당이 가능한가까지. 어쨌든 너무 고생했고.
아, 예뻤어.
딱 시계를 딱 보더니 존나 카리스마 있게 좋아 됐다 야장 깔러 가자. 점수 뒤로 줄줄 이렇게 가는 거야. <laughs> 야 좆됐다. 점수가 지금 기합 한번 잡을라나 보다 했는데 야장을 존나 피고 있는 거야. <laughs> 맛있어.
아,
고생했다.
그래.
고생했다.
자,
오, 야장 테이블.
아, 어때? 카메라에 잘 담기나?
사장님들. 이거 좀 분위기 있는데?
이런 게 야장이지.
자,
근데 야장 테이블 이렇게 좋은 건 난 처음 봐.
그럼 누가 100만 원을 드리냐?